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성묵 목사입니다. 여러분, 예수생명 리딩바이블 성경 읽기 잘 따라오고 계시죠? 여러분 밀리지 마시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1권 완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권, 3권, 4권, 5권, 6권까지 쭉 해서 정말 내가 1독을 했다. 그리고 그냥 1독한 것이 아니고 내가 공부하면서 깊이 성경을 보면서 1독을 했다라는 그런 그 마음과 또 기쁨을 또 누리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신 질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에 대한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생각보다 여러분들 질문이 많지가 않아서 한 5가지 정도 질문이 있는데요. 자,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또 페이퍼로도 PDF 파일로도 여러분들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기 힘드신 분들은 페이퍼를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림과 둠밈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읽다 보시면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우림과 둠밈입니다. 레위기 8장 8절에 보시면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라는 이 말씀이 있죠. 자, 그럼 우림과 둠밈이 무엇인가? 우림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면은 이런 뜻입니다. 빛들이라는, 번역하면 빛들이라는 뜻이 있고요. 둠밈이라는 것은 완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림은 빛들이고 둠밈은 완전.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우림과 둠밈을 빛과 공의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번역서들, 그리고 우리가 읽고 있는 개역 개정판에도 우림과 둠밈이라고 그대로 히브리어 단어를 그냥 갖다가 번역하지 않고 넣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우림과 둠밈은 과연 무엇인가? 이 우림과 둠밈은 아주 그 매끈한 돌, 그리고 지금 주사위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주사위와 같이 돌이나 금속으로 만들어진 일종의 그 주사위 모양을 이 우림과 둠밈이라고 합니다. 이 우림과 둠밈을 그럼 무엇에 쓰는가? 그 용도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 그것을 분별하는 도구로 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3장 28장 6절에 보시면 사울이 여호와께 물었는데 여호와께서 답을 해주지 않으셨다. 그런데 여호와께 묻는 그 방법 중에 하나로 이 우림으로써 해도 하나님이 답변을 하지 않으셨다라고 적혀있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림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사용했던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사용했던 도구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레위기 때 이 대제사장이 가운데 흉패가 있습니다. 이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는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다니면서 백성들이 나와서 심판이나 어떤 결정이나 이런 것들을 요구할 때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무언가를 선택을 할 때에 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판결을 내리고 또 선택을 하는 그런 도구로 쓰였다. 그게 바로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우림과 둠밈 이 두 단어는요, 각각 그 히브리어 알파벳이 있습니다. 알렙, 베타, 기멜 이렇게 쭉쭉 나가는데요. 이 우림과 둠밈에서 첫 번째 알렙 그리고 마지막 타르, 이게 첫 번째 글자고 이게 마지막 알파벳 단어거든요. 우림과 둠밈은 첫 번째와 마지막 글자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결정할 권한이 있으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다 라는 뜻을 또 이 안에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도구로 사용을 했는데 점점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선지자들에게 임했죠. 그래서 선지자들이 아주 왕성하게 활동해 가면서 점점 이 우림과 둠밈은 사용하지 않게 되었다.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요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지금 오늘날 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무엇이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됩니까? 지금은 성경이죠. 그리고 이 성경을 누가 깨닫게 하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죠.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림과 둠밈은 바로 이러한 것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 다른 불을 담아 나담과 아비후가 죽었는데 다른 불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되어 있죠. 레위기 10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다른 불은 도대체 뭔가? 도대체 이게 무엇이길래 이 나답과 아비후가 심판을 받아서 죽임을 당했는가 하는 문제인 것이죠. 자, 여러분, 그 당시에 이렇게 성막이 있다면 이 가운데 성소가 있고요. 여기는 지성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두렁이 있고요. 여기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어떤 일을 했냐면, 이 여기에 출입문이죠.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제사장입니다. 아론이 대제사장이죠. 그리고 그의 아들들은 이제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누구만 들어갈 수 있느냐? 바로 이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대제사장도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씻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성소, 지성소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이 아닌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어디로 들어가요? 분향하러 들어갑니다. 분향은 어디서 하느냐? 여기에 분향대가 있습니다. 분향대가 있고요. 또 여기 금잔대와 또 여기 떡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향대에 가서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을 했다는 것이죠. 누구만 할 수 있는 것을요? 대제사장만 할 수 있는 것을 이 나답과 아비후가 했다는 겁니다. 왜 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라고 말했습니다. 향로라는 것은 불을 담는 그릇이거든요. 이 불을 담는 그릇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각각의 불을 그냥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 다른 불은 해석을 하자면 또 이상한 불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불을 가지고 와서 이 지성소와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들이 각각 다른 불을 가지고 와서 분향을 했다는 것이죠. 그 불 자체도 그냥 외부에서 아무것도 아무 상관없는 불을 가지고 와서 한 것도 잘못이거니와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에 들어가서 한 것도 잘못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더 다가갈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 그런 거짓된 마음을 가지고 이곳에 들어가서 분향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욕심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죠. 월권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전혀 염두하지 않고 지저분한 마음으로 이 성소에 들어갔으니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겠죠. 그래서 죽임을 당한 것이겠죠. 그래서 이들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6장에 보면 아예 명령을 내리십니다. 다른 불을 가지고 오지 말아라. 그리고 이 번제단에 있는 불을 가지고 이 성소에 와서 분향을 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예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얼마나 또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게 뭐냐면 레위기 10장 그 바로 뒤쪽에 있죠. 10장 6절에 보시면 독주를 금지하는 규례도 나옵니다. 이들이 죽은 심판받은 이후에 말이죠. 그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이 나답과 아비후는 독주를 마시고 술을 마시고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신들의 그냥 흥분한 상태에서 자신들의 그 지위를 자랑하기 위해서 아무 불을 가지고 와서 분향을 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 나답과 아비후가 악한 일을 저질렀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 오늘날은 여러분 어떤 시대입니까? 은혜의 시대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우리가 은혜만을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진실함으로, 정말 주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은혜 받은 사람들이지만 그 은혜에 걸맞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동기와 우리의 행위들이 뒤따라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지금 너무나 좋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빛이 완벽하게 열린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 나아가기가 너무나 편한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이것들을 은혜로 알고 더 감사함으로 깨닫고 예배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우리의 모습을 정결하고 거룩함으로 다시 한번 더 만들고 주님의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레위기 11장에 부정하다는 음식과 음식들과 부정하게 되는 방법에 대해 나오는데, 여기서 부정하다는 의미는 우리의 건강을 염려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의미 없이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어떤 기준에 따라 부정하다고 선을 그어놓고 인간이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시는 것인지요? 아니면 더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요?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레위기 11장에 보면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짐승은 부정하다. 그리고 저 짐승은 부정하지 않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갈라놓으셨습니다. 근데 어떤 기준으로 이것을 갈라놓으셨을까라는 의문이 생기죠. 자, 우리가 한번 알아봅시다. 레위기 11장에 보면은 세 가지 단어를 우리가 집중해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정결이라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부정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증한 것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단어가 나와요. 자, 가증한 것을 보면 여러분 뭐 10절, 그리고 11절, 13절, 그리고 41절 이렇게 보면 가증한 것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정결하고 부정하게 되는가? 자, 정결한 짐승은 먹어도 괜찮아요. 정결해요. 그 죽은 시체에 닿아도 괜찮아요. 정결해요. 그런데 부정하다고 하신 그 짐승은 먹어도 안 돼요. 먹으면 부정해져요. 그 죽은 시체에 닿아도 부정해져요. 그리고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이 가증한 것은 먹으면 안 되죠. 먹으면 부정해져요. 그런데 그 죽은 시체에 닿는 것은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정결과 부정과 가증한 것을 나누는 기준이 어떤 원리에 따라서 그것을 정하셨는지 구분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수많은 학자들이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지만 어떤 것이 완벽한 답이라고 내리기에는 부족한 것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어떤 기준으로 어떤 원리로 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은 없어요. 하지만 그 학자들이 연구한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생학적인 해석이에요. 부정한 짐승은 병이나 병균을 옮기는 짐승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을 수 없다. 정한 짐승은 먹어도 위생상 문제가 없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질문하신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건강을 염려하셔서 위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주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제의적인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예배에 관련된, 제사에 관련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짐승이 그 당시에는 이방 종교들, 부정한 짐승들은 이방 종교들 혹은 우상 숭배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여호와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방 종교와 연관된 짐승을 피하라. 그렇게 명령하신 것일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그 외에 다른 민족들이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는 짐승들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것들을 부정한 것으로 갈랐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풍류적, 상징적인 것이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구분은 어떤 영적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게 정말 이 짐승은 정말 부정한 거고 이 짐승은 정말 깨끗한 짐승이다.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떤 영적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이러한 기준을 세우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윤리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피를 먹는 것을 금하고 있어요. 피를 먹는 것을 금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가 생명을 경외하는 사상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 레위기에 있는 이 음식법에도 생명 경외 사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어떤 윤리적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가 막 동물을 마음대로 막 그냥 잔인하게 잡아서 피째 막 먹고 하는 거 어떻습니까? 그 자체가 굉장히 도덕적으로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경시 멀리하고 그 생명들도, 짐승들도 소중한 생명이다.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라는 해석이 있고요. 스카벤저 해석이 있습니다. 이거는 죽은 동물을 먹는 동물. 그러니까 죽은 동물을 또 가서 먹는 동물 있잖아요. 하이에나처럼 이미 죽은 동물을 가서 막 먹는 거죠. 그런데 그 부정한 짐승은 죽은 짐승을 먹는 짐승이었을 것이다. 죽은 짐승을 먹으면 피를 함께 먹기 때문에 부정해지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종의 공통적인 성향을 성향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인데, 정결하다는 것은 그 짐승이 자신이 속한 종의 공통적인 성향을 정상적이고 온전하게 지닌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정결한 짐승은 자기의 그 종의 공통적인 속성을 그냥 온전히 가지고 있는 종일 것이다. 그런데 짐승이 자신이 속한 종의 공통적인 정상성을 지니지 않으면 부정한 것으로 했을 것이다. 그런 기준이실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언약 관점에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언약이라는 것은 여러분 약속입니다. 어떤 약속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의 약속을 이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성경 전체를 우리가 언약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언약을 맺으셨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 죄악 가운데 있어서 홍수로 심판을 하시고 노아와 또 언약을 맺으시고 또 아브라함과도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모세와도 언약을 맺으시고 다윗과도 맺으시고 계속해서 언약을 맺어 오셨습니다. 그런데 크게 보면 이 언약이 점차 범위가 좁혀져 간다는 거예요. 왜냐? 처음에는 온 인류를 대상으로 노아 언약을 맺으셨죠? 그죠? 노아 언약 맺으면 모든 민족을 대상으로 맺으셨어요. 그때 우리가 창세기 질문에서 나왔는데 피만 제외한 모든 고기를 먹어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 이 역사가 진행되어 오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의 민족, 즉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죠. 이스라엘을 선택하면서 모든 짐승을 먹이로 주셨지만 이제는 먹을 수 있는 몇 가지 짐승만으로 좁혀졌어요. 그래서 좁혀진 겁니다. 언약적 관점에서. 그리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레위 지파가 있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예배에 참여하고 그 예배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 12지파 중에 또 레위 지파가 있습니다. 이 레위 지파, 즉 제사장 지파에게는 또 다른 언약을 주셔서 어떻습니까? 제사를 드릴 때 가축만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하셨다. 그러니까 피만 제외한 모든 고기에서 먹을 수 있는 정결한 고기로 줄여주셨다가 또 제사할 때는 가축들로만 이렇게 점점 좁혀져 오죠. 언약도 모든 민족에서 이스라엘으로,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또 제사장으로 이렇게 좁혀져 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관점에서 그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중간에 요 장이 삽입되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자, 어쨌든 우리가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지만 어떠한 설명으로도 그 기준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기준을 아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아주 확실한 거 하나는 있습니다. 확실한 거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이 기준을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거룩함을 유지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한 선인데, 완전한 거룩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는 자가 거룩한 자고 선한 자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선악과에 있는 그 열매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열매를 따먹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거기 때문에 잘못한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 기준 자체, 정하고 부정한 자체, 그 짐승 자체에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느냐 아니면 불순종하느냐, 말씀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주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고 우리에게 그 기준을 정해주신 것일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확실한 것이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레위기 16장 29절 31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라는 말이 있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금식인가요? 되어 있죠. 자, 레위기 16의 29절에 보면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자, 이 괴롭게 하고가 무슨 뜻인지 지금 궁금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것을 알 수 있는 다른 구절들이 있어요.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이 어떤 날인지를 우리가 일단 확인해 봐야죠. 자, 레위기 23장 27절에 보면 똑같은 날이 있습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 일곱째 달 그 달 10일, 그리고 열흘 똑같죠? 언제, 무슨 날입니까? 그렇죠. 속죄일입니다. 속죄일. 이 속죄일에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스스로 괴롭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속죄일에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을 뜻하는가? 자, 이사야 58장 3절을 보시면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자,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이게 언제 하는 겁니까? 금식할 때 마음을 괴롭게 한다라고 지금 표현을 성경에서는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는 말은 금식을 말씀하는 것이 여러분 맞다는 것이죠. 그럼 얼마큼 금식을 해야 되느냐? 레위기 23장에 보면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이게 안식일인데 속죄일에 너희가 안식을 해야 되고 저녁부터 금식 그 이튿날 저녁까지 해야 된다. 이 하루를 금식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금식은 그냥 단순히 그냥 먹는 것을 안 먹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고 자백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다섯 번째, 제사의 종류와 순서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출애굽기 질문에 보시면 똑같은 질문이 있습니다. 그 답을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이죠. 자, 이게 마지막 레위기 질문입니다. 레위기 27장 2절에 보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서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했으면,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 어떻게 사람의 몸값을 드리는지 되어 있죠. 자, 레위기 27장 2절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라고 하는 것이 어떤 말씀이냐 하면은 생명을 바치라 그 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산채로 제사를 드리려고 했죠. 그 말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나나 아니면 우리 자녀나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했다라는 말입니다. 사무엘과 같은 경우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 엄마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했죠. 그래서 그 성전에서 계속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을 드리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평생을 내가 헌신하겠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린다, 이 서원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왕하 12장에 보면은 요아스 왕이 있어요. 이 요아스 왕이 그 당시에 그 성전을 또 건축하고 성전을 보수할 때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마련할 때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사람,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금을 제사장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에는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자, 여기 보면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내가 서원을 했는데 그 서원을 지키지 못했다면 내가 나의 몸값을 성전에 드림으로 인하여서 그 서원을 지킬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직접 헌신을 못해도 그것에 대한 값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27장 2절 뒤에 보시면 값을 하나님께서는 직접 정해주셨어요.
20살부터 60살까지 아주 좋은 나이대죠. 남자는 50세겔, 여자는 30. 그리고 5살부터 20살까지 남자는 20, 여자는 10. 그리고 1개월부터 5살까지 남자는 은 5, 여자는 은 3세겔. 그리고 60살 이상 남자는 15세겔, 여자는 10세겔. 이렇게 내라고 정해 주셨어요. 남자와 여자가 좀 차이가 있죠. 이것은 어떤 차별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이 기준은 생산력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노동력이죠. 그러니까 노동력을 기준으로 해서 남자가 조금 더 힘이 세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은 50세겔, 여자는 30세겔 이렇게 차등을 두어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기준을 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몸값을 드린다는 것은 실제로 자신이 갖고 있는 돈을, 몸값을 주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내가 서원했던 것을 하나님께 갚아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레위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 드렸습니다. 여러분 레위기가 쉽지 않은 그런 책이지만 여러분 끝까지 읽으신 여러분들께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레위기 끝뿐만이 아니고 민수기, 또 신명기, 여호수아, 그리고 2권, 3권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또 계속 올려주시고 저희가 각 권별로 Q&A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